남편을 세우고 아내를 힘있게 하며 자녀를 성공시키는 꿈이 이루어지는 순복음 진주초대교회 중고등부를 섬기고 있는 집사 강재권입니다. 복된 주님의 날에 부족한 저에게 귀한 축복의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늘 한결같은 모습과 사랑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섬겨주시는 이경은 담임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천구 년 오월에 진주초대교회에 오면서 아하, 이 교회는 다른 교회와는 무엇인가 다르게 체계가 있고 인사하는 모습부터 차이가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영업을 하는 제가 그 모습을 보고 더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절에 다니며 저희들을 키우셨고 고향인 합천은 유독 불교의 고향인 심한 고장입니다. 이런 저의 가정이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작년에 축복의 마중물로 백 일 작정 기도를 하면서 열 가지 기도 제목을 매일 올리면서 성전에서 기도하던 때를 기억합니다. 이때 기도를 하면서 저에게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육적인 생각과 행동들을 저절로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영업을 하다 보니 술자리는 당연했고 담배도 참으로 끊기가 힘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이러한 생각과 행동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축복의 마중물 기도 제목들이 다 응답되도록 주일이면 소원기도 시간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온 가족이 하나님을 섬기게 해주시고 성전 가까이 이사 올 수 있도록 장막도 허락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저는 이천십사 년부터 중고등부 교사를 맡게 되었는데 신앙이나 모든 면에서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순종하였습니다. 그러던 작년에 부교역자님으로부터 중고등부 부장을 맡아달라는 권유를 맡아, 받았습니다. 단번에 저는 능력도 안 되고 제가 맡기에는 많이 부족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더니 온 식구가 동시에 한 목소리로 한번 맡아보세요. 그러면 큰 복이 있을 거예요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다 보니 하나님의 은혜로 중고등부 부장직을 감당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부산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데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교회 옆에 싼 주택이 급매가 나왔는데 오늘 계약을 해야 집을 살 수 있다며 집을 사자고 했습니다. 집을 살 만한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준비된 돈도 없다고 했습니다. 일단 성금 백만 원부터 송금하라고 했지만 그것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알아서 계약해 놓을 테니 걱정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내일까지 집값의 반을 주는 조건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금도 빌려서 계약을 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단돈 백만 원도 없는데 삼 일 안에 어떻게 집을 살 수 있을지 말도 안 되는 일이 우리 집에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임원영 전도사와 함께 장인어른을 뵈러 갔습니다. 자초지종을 말씀드렸더니 믿을 수 없는지 이영은 목사님과 정진태 장로님께 자문을 구하시더니 두 분을 믿는다면서 계약금을 선뜻 내주시는 것이 아닙니까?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일이 제 눈앞에서 일어났습니다. 제가 보증을 잘못 써서 그 빚을 갚느라 지금까지 가족들을 고생시켰습니다. 달갑지 않은 자식일 텐데 장인어른과 장모님께서 부족한 저에게 앞으로 돈 벌어서 갚으라 하시면서 집을 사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한 것이라고는 축복의 마중물로 기도 제목을 올리고 집을 달라고 기도 제목을 올리면서 성전에 하루도 빠짐없이 꼬박꼬박 나온 것과 교회에서 귀한 직분을 맡겼을 때 감당해낸 것과 얼마 전 비전스쿨 자금교육관 건축헌금을 작정하여 없는 형편에도 정성껏 드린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집을 깨끗이 리모델링해서 지난주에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장인어른께서는 삼 대 독자이신데 아내 임원영 전도사의 전도로 마산에서 진주까지 매주일 예배를 드리러 오고 계십니다. 또한 온 가족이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으로 자녀들이 바르게 자라고 아바드 리더시스템 용사로 거듭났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저희 가정을 위해 사랑으로 힘이 되어주신 이경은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님들과 성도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신 이영은 목사님과 아바드 중보기도단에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더 말씀에 순종하여 부하고 존귀한 믿음의 가정이 되어 하나님께 더 많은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